H P.
디지털 라이프 새로운 세상은 펼쳐지고 나에서 상상한 대로 커다란 화면에서 생생한 감동이 디지털 라이프 생생한 감동이 전해지고 나에서 상상한 대로 커다란 화면에서 생생한 감동이 그동안.
어, 뭐 아톰의 강세는 여전히 이어질 것 같고요.
네.
넷북이 성장세가 뭐 삼십칠 퍼센트 매년 이상 기록한다고 하니까 내년에는 아마 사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세를 기다, 기, 어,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어, 넷북류 중에서 뭐 어느 게 더 잘 나간다 이렇게 꼽을 수 있는 거는 뭐 딱히 떠오르는 건 없는데, 하여튼 넷북이 내년에도 강세를 보일 것 같고요.
네. 네.
넷북에 이어서 울트라 씬 노트북이 상당히 확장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울트라 신이라는 게 이제 에, 인텔 에스유 저전력 프로세서하고 에, 또 장시간 오래가는 배터리, 그 다음에 십삼 인치의 넉넉한 어떤 화면 사이즈.
네. 예.
그래서 일반 노트북과 넷북의 어떤 중간 어떤 고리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성능은 많이 필요치 않지만 넷북의 어떤 불편한 사용성보다는 좋은, 그리고 듀얼 코어의 어떤 효율적인 성능 기반을 갖추고 있는 작고 가벼우면서 배터리 오래가는 노트북, 이게 울트라 신이거든요.
음. 네.
그러면서 가격은 뭐 구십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 사이.
네.
그러니까 요게 아마 기존 노트북의 어, 시장을 많이 잠식하지 않을까.
음.
그래서 새롭게 떠오르는 노트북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이제 또 윈도우 세븐하고 아이 세븐 프로세서가 나왔으니까 고성능 노트북에 대한 수요도, 그 대체 수요도 많이 발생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천구 년에는 이제 아이 세븐 프로세서를 탑재한 고성능 노트북, 그리고 아, 넷북의 여전한 강세, 그리고 새롭게 떠오르는 울트라 씬, 아마 이 세 부류로 확실하게 그 어떤 삼각형 구도를 그리지 않을까.
음. 네. 음. 네.
전체 시장은 확대가 되겠지만 넷북과 울트라신의 확장으로 아마 매출 규모는 그다지 오르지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대수는 많이 증가하지 않을까.
음.
그리고 넷북이 이제 또 인텔에서 새로운 어떤 듀얼 기반이라든지 업그레이드된 프로세서가 나오게 되면 또 한 번 진화를 하겠죠.
네.
그래서, 어, 아주 고성능, 아주 휴대성 좋은 제품, 아마 이런 특징적인 trend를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올인원 피씨는 제가 볼 땐 과도기적인 제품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돌파구를 찾기 위한 하나의 과도기적인 제품인데, 결과적으로는 이제 피씨와 에, 지상파, 그 다음에 그 종합 편성 채널이 다 그 합쳐진 하나의 그 정보 단말기로서 피씨가 융화되지 않을까.
네. 네. 음.
그렇게 보면은 이제, 어, 인텔이라든지 뭐, 음, 엠에스에 대한 어떤 영역이 가전으로까지 확대될 수 있으니까 어, 새로운 시장이 열릴 가능성이 높죠.
네.
그러니까 PC 기능이 통합되지 않은 아, 현재 일 세대 디지털 티비가 이제 이 세대로 진화되면서 새로운 수요를 창출할 수 있게 되니까 완성품 제조사라기보다는 이제 에, 부품 공급사라든지 소프트웨어 공급사로서의 어떤 영역을 넓혀나갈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리모컨을 줄이고 디스플레이를 통합하고 이거 이제 세계적인 추세거든요.
음.
그러면 데스크탑이 서야 될 자리는 결과적으로는 티비와 합체를 하는 방법이 아니겠느냐. 그래서 에, 누구나 리모컨 하나 가지고 웹과 지상파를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면서 어, 각종 다양한 정보들을 얻을 수 있는 종합 디스플레이로 승화돼야 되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디지털 라이프 새로운 세상을 펼쳐지고 나에서 상상한 대로 커다란 화면에서 생생한 감동이 디지털 라이프 생생한 감동이 전해지고 나에서 상상한 대로 커다란 화면에서 생생한 감동이 그동안.
H P.